여러분들, 나 하나만 검색할게. 내가 지금 이 날을 기다렸거든? 이게 법이 바뀐 거를 기다리고 있었거든? 이게 진짜 맞는지 한번 검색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 Oh, I'll falling oh, from the window, take a bad trip to the ground. Ooh. And be my pleasure, see your pressure just before you break a your bone. You're a flapping, I'm the flapping, burning tires to move on. Too many noises, clutch the choices, future came and left like house Bande. No more messing, no caressing, heavy panning on the walls. How I did it to my ah. yeah. Practice my is and sad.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아아우 오케이오케이 오케..이 오예! 아하 자 방금 건조해가지고 손에 바이오더마랑 비판텐 섞어 발랐어요. 음. 아 츄토이님이 본인이 뷰티 유튜버인 척하면서 화장하신다는 거였어. 진짜로? 아 귀여워. 야푸딩호님어서 오세요. 아니 저기 법률 개정된 거를 봤는데 어어야 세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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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어, 세졌다. 정보통신망 법률이 개정된 게 진짜 많나 했는데 어, 개정된지 어, 최신이 조금 오래되긴 했는데 헌법재판소 대법원 제주 지방법원 대법원 그리고 정보통신망 이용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대한 법률이 세졌다. 내가 이날을 기다렸다. 됐다. 한달 정도? 어. 징역 7년, 10년 이하의 자격정지, 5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음 그리고 비그니까 모든 악플러들이 하는 게 아니고, 비방 목적으로 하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제가 2년 반 기다린 게. 네. 목적으로 하는 거. 의도적인 거. 네. 완전 세졌네요. 와. 제가 지금 다 자료들 모아놨는데, 저거 하게 되면은, 한 사람당 지금 얼마야, 그러면? <laughs> 음 오케이. 됐다. 어, 삭제하지 마. 저거 되게 좋은 거야. 지금, 네, 어, 김종대 님이, 어, 저거는, 어, 좋아요. 아주 좋아요. 네. 아주 좋아요. <laughs> 아주 좋아요. 여성 혐오 발언 쓰고 아주 좋아요. 네.